우리는 여타 다른 클럽들에게 경고합니다. 여성을 미끼로 한 강간 산업을 그만두십시오.
여성 혐오가 있냐, 성차별이 있냐 라고 묻는 다른 남성들에게 혹은 사회의 일반 시민들에게 우리는 여성 혐오가 무엇인지 성차별이 무엇인지를 설명해내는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양진호 웹하드 카르텔도 그랬습니다. 양진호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 소라넷부터 시작된 온라인 내의 성폭력과 그리고 또 디지털 성폭력, 이것들이 문제라고 우리는 끊임없이 십수년에 걸쳐서 말해왔지만 우리 사회는 듣지 않았습니다. 십수년 동안 그것에 자본이 그리고 또 경찰이 혹은 또 다른 산업체들이 얽히고 설켜서 점점 거대해지고 괴물이 되어서야 우리 사회는 아! 그게 문제였구나. 아! 양진호가 사람을 때렸구나. 노동 현장에서 노동권이 지켜지지 않는구나. 게다가 여성도 성폭력을 당했구나. 라며 반응할 뿐입니다. 지금 이번 버닝썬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전에 이미 십수년 동안 버닝썬뿐만이 아니라 여러 클럽 안에서 여성을 대상으로 한 성폭력의 증언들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경찰이 유착될 것이 됐다라고 하는 의혹이 덧붙여지고 마약이 덧붙여지고 또 세금 탈루 현장들이 덧붙여지고 그런 여러 가지 의혹이 덧붙여져야 아, 여기 여성이 성폭력을 당했었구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여성분들이 외친 말은 같이 싸우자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자를 침대 위에 눕힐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취하게 할까? 계속해서 고민해왔던 분들이 계시다면 스스로 반성하셔야 합니다. 내가 강간 문화에 물들어 있었구나. 나 또한 여기에 부역자구나. 고민하고 강간 문화를 없애자고 하는 여성들과 함께 손을 잡아 스스로 페미니스트가 되셔야 합니다. 우린 모두 그냥 여성의 육체를 가진 포르노에 나올 법한 여성이 아니라 꿈이 있고 일을 하고 싶고 당신들과 혹은 누군가와 사랑하고 싶은 인간으로서 살고 싶은 사람입니다. 구호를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춤출 수 없다면
여성들도 맘 편하게 클럽에서 놀아보자. 폭력이 난무하는
클럽 문화 불태우자.
유흥업소 경찰 유착.
유흥업소 경찰 유착.
여성 착취 처벌하라.
여성 착취 처벌하라.